미국 비트코인 ETF 상장 소식. 비트코인 ETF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돌파구. 2024년 1월 11일 미국에서 비트코인 ETF 상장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소식은 암호화폐 시장과 금융산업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되며 많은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ETF의 상장은 암호화폐 투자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고 전통적인 투자 방식을 택하는 투자자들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비트코인 ETF란? ETF는 국내 시장에서는 국내 지수펀드로 알려진 상장 지수펀드의 약자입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주식과 같은 상품을 보유할 수 있는 교환거래 펀드로 일반적으로 주식과 채권 등 다양한 자산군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ETF는 이러한 ETF 개념을 암호화폐에 적용한 것으로 비트코인을 포함한 다양한 암호화폐 자산에 투자할 수 있는 상장 지수펀드입니다. 비트코인 ETF의 상장은 기존의 암호화폐에 진입하기 어려웠던 투자자들에게 큰 기회를 제공합니다. 일반적으로 암호화폐를 구매하려면 디지털 지갑을 만들고 거래소에 가입하고 복잡한 인증 과정을 거쳐야 했지만 비트코인 ETF를 통해 이러한 절차를 간소화하고 투자를 더욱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 ETF는 주식과 유사한 형태로 거래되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이미 익숙한 투자 방식과 동일한 방식으로 암호화폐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긍정적 영향. 비트코인 ETF의 상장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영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첫째, 비트코인 ETF는 기존의 금융 시스템과 암호화폐 시장 간의 결합을 촉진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기존의 금융 시스템은 보통 주식, 채권 등 전통적인 자산에 투자하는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었으나 비트코인 ETF의 상장을 통해 이러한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시장에도 진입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비트코인 ETF의 상장은 암호화폐 시장의 안정성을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크고 가격 변동이 예측하기 어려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ETF의 상장은 전통적인 투자자들에게 암호화폐 시장의 안정성을 높이고 예측 가능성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되며 이로 인해 투자자들의 신뢰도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래 전망.
비트코인 ETF의 상장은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과 발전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비트코인은 이미 세계적인 인기를 얻은 암호화폐 중 하나이며 이러한 인기는 상장된 ETF를 통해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자자들은 비트코인 ETF를 통해 암호화폐에 접근하는 동시에 기존의 투자 방식과 편리하게 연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 ETF의 상장은 암호화폐 시장의 규모를 더욱 확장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의 금융 시스템과의 결합을 통해 암호화폐 투자에 대한 접근성이 높아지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을 높이고 시장의 성장과 안정성을 더욱 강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미국에서 상장된 비트코인 ETF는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돌파구를 열었습니다. 이러한 상장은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 접근성을 높이고 전통적인 투자 방식을 택하는 투자자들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과 발전을 위한 비트코인 ETF의 상장은 투자자들에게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앞으로의 암호화폐 시장의 동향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녹색인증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